시편 팔십일 편. 우리 강하신 하나님께 노래를, 야곱의 하나님께 환호성을, 찬양대의 찬양과 악대의 음악으로 거문고와 하프, 트럼펫, 트롬본, 호른으로 감미로운 소리 올려드려라. 이날은 축제의 날, 하나님의 잔칫날, 하나님께서 명하신 날, 야곱의 하나님이 엄숙하게 정하신 날, 이집트에서 행하신 일들을 잊지 않게 하시려고 요셉에게 명하여 지키게 하셨다. 가장 부드러운 속삭임 내가 들었네. 내게 말씀하시리라 상상도 못했던 분에게서. 내가 너희 어깨에서 세상 짐을 내려주고 중노동에 시달리던 삶에서 벗어나게 해주었다. 너희가 고통 속에서 내게 부르짖자 그 험한 곳에서 너희를 구해냈다. 천둥의 은신처에서 너희에게 응답하고 므리바 샘에서 너희를 시험했다. 귀담아 들어라, 사랑스런 이들아. 똑똑히 알아두어라. 오 이스라엘아, 가벼이 듣지 마라. 낯선 신들과 놀아나지 말고 최신 신들을 경배하지 마라. 나는 하나님, 너희 하나님이다. 죽음의 땅 이집트에서 너희를 구해내고 온갖 먹을거리로 너희 굶주린 배를 채워준 참 하나님이다. 그러나 내 백성은 나의 말을 듣지 않았고 이스라엘은 주의하지 않았다. 그래서 내가 고삐를 풀어주며 말했다. 가거라. 어디 내 멋대로 해보아라. 오 사랑스런 백성아, 이제 내 말을 들으려느냐. 이스라엘아, 내가 그려준 지도를 따라가려느냐. 그러면 내가 너희 원수들을 순식간에 해치우고 너희 적들에게 모욕을 주리라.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들이 개처럼 꽁무니를 빼니 그 소식 다시는 들리지 않게 하리라. 너희는 내가 갓 구워낸 빵에 버터와 천연 꿀을 발라 마음껏 먹으리라.